배를 태평양 바닥에 띄웁니다. 자, 갑니다. 얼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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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우리가 떼운 이 배가 대한민국을 완전히 갈아엎고 오대양 육대주에서 전 세계인이 부러워하는 그런 조직으로 나갑시다! 이야, 이거 진짜 설날 이렇게 해보기도 이거 참 문재인이가 하여튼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거 많이 경험시켜줘요 하여튼. 그러니까 텔레비 보다가 아 새끼가 아버지 저 사람 유명한 사람이래. 왜 유명하래? 거짓말로 <laughs> 유명하다는 거 아닙니까? 자, 이번에는 아침밥을 일찍 드시고.